와. 음, 오늘 날씨 엄청나게 좋아요. 아, 엄청나게 좋답니다. 오늘 날씨는. 어, 또 빨간불 되나요? 어, 빨간불 됐는데 나 왜 그럴까요?
아니에요. 깜, 깜빡깜빡 했잖아요.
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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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나요?
깜빡깜빡 했어요.
음, 와. 저 지금 이렇게는 많이 컸어요. 다리 이만해요. 아, 상처 본 거 장난 아니에요. 장난 아니에요. 아, 음, 음, 음. 엄청나네요. 엄청나. 아, 사진 찍어야겠다. 음, 엄청 예뻐. 음. 나라도 가야겠군요. 갖다 썼네. 아! 어. 여기 지금 내 내, 내 여친입니다. 여기 가라는데요. 가보죠. 레고! 어, 머리 왜 생겼냐? 왜 생겼냐?
물 줘?
아니, 아니.
물 마실래?
이건 아니. 응. 아빠 이거 좀 까줘. 음.
조심해서 마셔.
아빠.
좋아?
엄청 맛있다. 끝.